<laughs> 모두의 동산으로 어서와 친구. 동산에서 물을 영차영차 주자. 모마밭 과수원맥 열매나무 쑥쑥 자라네.
나랑 같이 열매 서리할 사람 모두 모두 모여라.
데니스, 거기서 내 열매 돌려줘. 열매를 모아 승리하자. 건물을 건설하고 수로에 도착하면 내 땅으로 슝 이동. 수로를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어. 좋아, 빨간색 수로가 됐어. 내 턴이 끝나면 내 수로가 있는 랜드마크의 열매가 증가해. 이제 열매를 한번 모아볼까? 수로에 도착해서 어디 보자. 저기 열매가 있네. 이동. 좋았어. 열매 획득. 열매 세 개 추가로 더 획득. 그럼 이제 상대 땅의 열매를 서리해보자. 열매 서리. 승리가 코앞이야. 천사카드로 방어까지. 마지막 상대 땅 열매 서리. 좋아, 열다섯 개를 모두 모았어. 화끈한 열매 승리야. 이제 랜드마크에서 열매를 수확하자.
상큼상큼 과수원 맵 업데이트.